2부가 같은 스토리고 이어지는 스토리일 수도 있죠. 근데 분명히 목표 지점이 다른 지점이 있지만 굉장히 정확했어요. 1부의 색깔과 2부의 색깔이 각각. 그렇기 때문에 또 그 1부와 또 2부의 각각의 그 영화 안에서의 씬 구성이나 거기서의 지문 direction들도 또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어서 그렇게 분리돼서 연기하는 것이 물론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감정을 계산을 해서 어떻게 그래프를 그려나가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어려웠지만 한편으로는 그 시나리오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따랐죠.
네, 아까의 설명에 거의 보충 설명 격이 될 것 같은데요. 아까는 좀 가볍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저희 특히 현동집 그 저희 성주신과 해원맥과 덕춘이의 씬이나 또는 2부에서의 저기 동욱이 캐릭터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었어요. 1부에서도 그렇고 되게 애드립성이 강한, 그리고 좀 뭐랄까요, 이렇게 많이 풀어져 있는, 근데 그렇게 느끼게 해드리려고 정말 엄청나게 리허설을 하고 정말 뭐 고개 돌리는 거 하나, 눈빛 하나까지도 카메라 앵글과 감독님의 direction과 배우들의 동선과 이런 것들을 정말 디테일하게 계산을 해서 그 안에서 연기를 하려고 했었고, 그래서 이 말을 왜 드렸냐면 아까 말씀하신 남성성에 대한 걸 대답을 드리면 그 과거편에서 저는 아, 여기서는 이렇게 되게 남성적으로 보여야겠다라고 압박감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저희 현동집에서 동석이 형이랑 함께 호흡을 하면서 굉장한 신뢰를 받았어요. 동석이 형과 호흡을 하고 덕춘과 현동이와 할아버지와 호흡을 하면서 거기서의 굉장히 어떤 개인적으로 따뜻함과 어떤 푸근한 느낌을 받으면서 아, 이게 자동적으로 어떤 상반된 이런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 과거편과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서는 우리 한기 양에게 그리고 현동집에서는 동석이 형에게 굉장한 신뢰를 갖고 당연히 뭐 감독님과 그렇게 함께 하면서 찍어서 그렇게 느끼신 게 마음에 드셨다는 건지 뭐 안 드셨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laughs> 마음에 드셨다면 감사합니다. <laughs> 마음에 안 드셨다면 죄송하고요. <laughs>
네.